네, 정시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상담 받으시는 분들 유념해야 될 사항 있죠?
네. 예, 이제 저희가 어제부터는 그 수능 실채점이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실채점 점수를 바탕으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원서 접수까지 한 달여 시간이 남았고요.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수시의 최종 합격자 발표, 그다음에 등록, 그다음에 추가 합격자 이월 인원 발표까지 굉장히 여러 가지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황 상황이 변하면서 어떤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와 변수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원서 접수 전에는 다시 한번 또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그런 부분들, 어, 좀 유념해서, 어, 감안해서 이제 방송을 좀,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사전 접수를 받고 있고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를 거친 내용을 바탕으로 최고의 입시 전문가 선생님께서 분석해 주신 내용을 오늘 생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아, 예. 이번에 수능 시험을 본 이과 고삼 남학생 학부모예요.
음.
네, 어머니께서 전화 주셨는데요.
네.
어제 이제 학생이 성적표를 받아왔을 텐데 어떻게 성적이 예상대로 잘 나왔나요?
아, 아니고요.
아이고.
잘 안 나왔어요.
아, 그렇군요.
네네.
어머니, 그러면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연락 주셨나요?
네, 사실 아이가 일 교시 국어 시험에서부터 생각보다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점수가 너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예상했던 대학을 갈 수 있을지 좀 사실 걱정이 많이 되고요.
네.
정시 삼 개군 대학을 희망을 하는데 이 성적으로 사실 목표 대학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이 성적에 맞는 합격선의 대학을 좀 추천해 달라고 해서 저희가 제가 좀 신청을 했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이번 상담과 분석은 유석영 선생님께서 해주실 텐데요. 어머니께서 궁금해하시는 점들 선생님께서 미리 준비를 해두셨거든요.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먼저 우리 학생의 내신 점수 그리고 수능 가채점 점수, 아니죠.
네. 네, 네.
수능 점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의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평균 내신 등급을 보면 국어는 사 점 육 등급, 수학 사 점 사 등급, 영어 이 점 육 등급, 과학 사 점 오 점 육 등급, 평균 사 점 삼 등급입니다. 수능 백분위 등급 점수를 보면요. 국어 A가 오십칠에 오 등급이 되고요. 수학 B가 오십구에 사 등급, 영어는 팔십팔에 이 등급, 화학 일이 육십이에 사 등급, 생명과학 일이 오십팔에 사 등급으로 평균 삼 점 칠오 등급으로 예상됩니다. 아, 우리 학생이 가지고 있는 성적대를 보면 이제 학생부 성적에서는 영어 성적이 가장 좋고요. 아주 안 좋은, 가장 낮은 성적은 과학이, 과학이 되겠습니다. 수능 성적을 보면 똑같이 영어 성적이 좋고요. 그 다음에 수학, 과학, 과탐, 국어 성적이 좋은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학생부에 비해서, 어, 수능 성적, 수, 수능 성적이 상대적으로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과목과 영역 간의 편차가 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우리 학생의 정시 희망대학교를 보면 가군의 광운대 컴퓨터공학과, 나군의 한국기술교육대 컴퓨터공학부, 다군의 단국대 용인에 있죠. 아, 당국 죽전에 있는 학교에 용, 어, 응용컴퓨터공학과가 되겠습니다.
네.
응용컴퓨터공학과입니다.
자, 이제 우리 학생의 수능 점수를 살펴봤는데요. 지금 많은 학생들이 좀 어렵게 느꼈던 영어를 굉장히 잘 봤는데, 이제 아까 우리 어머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어 성적이 조금 안, 안 좋고요.
네.
그다음에 자연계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학과 과학 성적이 좀 부족하다라는 것이 좀 아쉬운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중위권 성적대이지만 세 개 영역을 반영하든지 아니면 네 개 영역을 반영하든지 이런 대학의 이제 경계선상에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선생님의 조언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유석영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의 정시 지원 포인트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우리 학생의 정시 지원 포인트를 설명하기 전에 우리 어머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학생부에서도 이제 국어 교과 성적이 다른 과목에 비해 좀 부족한 면이 보이는데요.
네.
평소에도 어, 수능 모의고사에서 국어 영역의 성적이 다른 영역에 비해서 좀 낮았나요?
아니요. 다, 어, 평균은 항상 이 등급이 나왔고요. 그리고 못해도 삼 등급이었어서 국어가 이번에 이렇게 오 등급까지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사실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우리 학생의 정시 지원 포인트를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의 정시 지원 포인트는 첫 번째로 국어 영역의 반영 비율이 낮은 대학교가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표준 점수 기준으로 볼 때 이제 과탐이 백칠 점으로 나오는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그 다음에 백분위 기준으로 볼 때 과탐 이 두 과목의 평균이 육십 점인데 이제 국어가 마이너스 삼 점이에요. 수학, 영어, 과탐에 비해 이제 점수 차가 아, 낮기 때문에 네 개의 영역을 반영하는 것보다 국어 영역 반영이 높지 않은, 높은 것을 이제 배제하는 게 좋겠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자연계열은 국어에 비해서 이제 수학, 과학의 비중이 다소 높기 때문에 예, 국어를 좀 떨, 배제하는 것도 큰 영향에, 영향에 크게 음, 감소하는 영향이기 때문에 좋은 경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국어, 수학하고 영어는 필수로 하고 국어와 탐구 중에 하나를 택하는 방법이나 국수영 탐 중에서 세 개의 영역을 반영하는 게 유리할 것 같은데요. 아, 한국기술교육대의 경우 같은 경우는 국, 어, 수학 탐구에다가 국어, 영어 중 하나를 택하는 그런 전형이 되기 때문에 학생에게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군, 나군의 적절한 안정, 소신, 상향을 고려해서 안배해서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가군의 소신을 한다면 나군의 안정, 다군의 상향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네, 우리 학생이 아무래도 이제 이번 수능에서 국어 성적이 조금 낮았기 때문에 국어의 반영 비율이 낮고 그리고 이제 영어의 반영 비율이 높은 학교를 찾는 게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학생에게 유리한 영역별 조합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네. 우리 학생의 수능 점수를 바탕으로 살펴봤는데요. 화면을 보시죠. 네. 아, 마지막에 있는 수탐, 한 과목, 한 과목, 두 과목이 되겠고, 이제 수학, 국어하고 이제 영어를 선택하는 영어를 선택해 주는 게 좋겠죠. 여기에 이제 표준 점수하고 백분위가 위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개 영역 중에서 영어 성적이 가장 우수하기 때문에 네 개 영역의 조합에서도 영어 성적의 비율이 높은데 유리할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네 번째인 수탐과 영어를 선택해서 어, 하는 게 가장 유리한 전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렇군요. 자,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다 보면 합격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그러면 상향, 그 소신, 적정, 안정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단어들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오랫동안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마다 이제 가지고 계신 판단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조금 혼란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저희가 이제 상담에 사용되는 그 용어들을 좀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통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상담에 대한 평가를 상향, 소신, 적정, 안정의 네 단계로 이제 구분을 할 텐데요. 먼저 이제 상향에 대한 진단은, 어, 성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합격 가능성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합격 가능성이 굉장히 좀 낮다라고 판단이 되면 상향이라는 진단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소신의 경우에는 이제 합격 가능성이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래서 최초 합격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추가 합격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소신이라는 판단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정의 경우에는 합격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경우입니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경우, 일반적인 지원, 어, 전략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인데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적정이라는 판단을 내리겠고요. 마지막 이제 안정이라는 용어는 아, 합격 가능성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그래서 특별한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합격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이 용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용어에 대한, 어, 명확한 이해를 하시고 이제 상담을 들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어, 상향, 소신, 적정, 안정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 학생은 과연 어느 구간에 이제 포함이 될지 한번 보일 텐데요. 우리 학생 정시에서 희망하는 대학은 광운대 그리고 한국기술교육대 등인데요. 선생님, 이 희망대학들의 특징 그리고 합격 가능성 좀 살펴주실까요?
네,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의 특징을 화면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학생이 희망하는 가군 컴퓨, 어, 광운대 컴퓨터공학과입니다. 올해 인원은 삼십사 명부터 시작하는데 작년에도 이제 사십 명에서 오십이 명으로 수시에서 이월 된 인원이 있었습니다. 이는 좀 변하겠죠. 자, 전형 요소로 보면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국수 영탐 백분위를 활용하고요. 아, 반영, 어, 영역의 내용을 보면 국어 A가 십오, 수학 B 삼십오, 영어 삼십, 그 다음에 과탐 두 과목이 이십 퍼센트를 하는데 교과, 아니, 내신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작년도 경쟁률은 사 점 사 대 일이었고요. 지원 전략으로 보면은요, 지원 가능 성적은 지금 백분위로 하기 때문에 사백 점 만점에 삼백이십사, 이거를 백으로 하면 백으로 했을 때 팔십일 퍼센트 정도의 내외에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원 전략으로 보면 전년도 최종, 에, 합격자 성적으로 봤을 때 대학교가 발표한 것은 백으로 봤을 때 팔십일 점, 팔십일 점 육 정도 됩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합격 자료를 수합했을 때 상황을 합격 사료로 봤을 때는 평균이 칠십팔 점 칠이에요. 칠십이 점 삼에서부터 팔십이 점 구까지 이렇게 합격자가 분포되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학생의 네 개 영역의 반영 백분위 평균을 봤더니 육십칠 점 육으로 아, 약 마이너스 십삼 점 사 정도 되므로 상향 지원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정시 희망 나군이 되겠습니다. 한국기술교육대 컴퓨터공학부입니다. 올해는 오십 명에서 출발하고요. 전형 요소는 수능 오, 구십오 점 이하고 수능 B의 가산점 사 점 팔에서 백이 되겠죠. 예, 국수영탐 백분위를 활용하고 있고요. 이거에서 이제 수학하고 영어를 삼십오, 삼십오 하고 국어 탐구 중에서 삼십을 하는데 두 과목 탐구를 합니다. 예, 그 중에 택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탐구 두 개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학생부 교과는 미반영하고 올해의 경쟁률은 삼 점 팔 대 일이었습니다. 지원 가능한 점수는 백분위로 해서 삼백으로 봐야 되겠죠. 삼백으로 봤을 때 이백오십, 백으로 했을 때는 삼십, 팔십삼 점 삼 내유가 된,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고, 전년도 최종 합격자 발표를 했는데 대학교에서 발표한 것은 팔십오, 백에 대해서 팔십오 정도 되겠고, 어, 합격 사례로 보면, 음, 백에 한 팔십사, 칠십구에서 구십 퍼센트까지의 합격자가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학생의 세 개 영역 반영 백분위를 보면 육십구 점 오로 약 십삼 점 팔 퍼센트, 십팔, 십삼 점 팔 점 정도 상향이 되겠습니다. 정시 희망 다군은 단국대 죽전인데요. 예, 응용 컴퓨터공학과입니다. 예, 올해는 열여덟 명을 뽑고요. 수능 백 퍼센트 하고 국수영탐 백분위를 활용하는데 국어 A 이십, 수 B 삼십, 영어 삼십, 과탐 두 과목에 이십이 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는 미반영하고 올해 경쟁률은, 아니, 작년 경쟁률은 칠 점 육 대 일이었고요. 최종, 음, 충원 합격 순위는 칠십사였는데 이거는 이제 다군의 어떤 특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지원 가능한 성적은 사백 점 만점에 삼백이십, 백으로 봤을 땐 팔십 정도의 내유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지원 전략은 작년도 최종 합격자의 성적을 보면 대학교에서 칠십구 점 칠팔의 성적을 발표했습니다.
합격 사례를 보면 평균이 팔십 점 삼이고요. 칠십육 점 팔에서 팔십칠 점 오 이렇게 합격자의 분포가 있었고요. 학생 네 개 영역 반영을 해서 백분을 했더니 육십칠 점 오가 돼서 마이너스 십이 점 오 정도 되므로 상향 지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자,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들의 이제 도전 가능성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제 아쉽게도 세 대학 모두가 이제 상향이라는 진단을 좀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학생이 좀, 어, 그 지원 전략, 지원 대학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좀 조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유석윤 선생님께서 그럼 우리 학생한테 조금 더 유리한 또 합격 가능성이 높은 대학들을 좀 추천해 주시죠.
네, 학생이 아무래도 영어를 십 분 발휘해야 되는데 영어 성적을 많이 반영하는 학교를 좀 찾다 보니까 네, 가군에, 나군에, 다군에를 다음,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자, 가군에는 성결대 컴퓨터공학부인데요. 예, 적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명을 뽑고요. 어, 수학 삼십오, 영어 삼십오, 탐구 한 과목을 삼십오를 가져가서 비영을 하는, 수학 비영을 하는 거에 가산점을 십오 퍼센트를 줍니다. 학생부 사십과 수능 육십을 가지는데요. 백분위로 합니다. 지원 가능한 백분위는 이백 퍼센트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 반영 비율 적용해서 학생의 백분위를 봤더니 이백십 점 이 점입니다. 플러스 일 점 이 점 정도 되죠. 합격 사례를 봤더니 작년도 합격 사례를 봤더니 백분위 평균이 이백칠 점 사가 돼서 이백삼에서 이백이십삼 점까지의 백분위를 갖고 있더라고요. 추가 합격자가 이백구십사 번까지 있었습니다. 나군의 추천대학교는 소신이 되겠는데요. 한국산업기술대입니다. 한국산업기술대요. 그래서 컴퓨터공학 전공입니다. 이십칠 명을 학-, 어, 뽑고요. 수학 삼십오, 영어 삼십오, 예, 국어에다가 탐구 두, 가-, 두 과목 중에 하나를 택하는 삼십을 쓰는데 여기도 비영에 십 퍼센트 가산점을 줍니다. 네, 수능 백으로 하고요. 백분위로 하며, 하면서 지원 가능한 백분위는 이백십일 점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학생 반영 비율 적용해서 백분위를 보면 이백팔 점 사 점, 마이너스 이 점 육 점 정도 되는데 추가 합격 사례가 백분위 평균 이백십 도 작년에도 있더라고요. 국어 팔십사, 수학 육십오, 영어 육십일 이렇게 되어 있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다군을 보면 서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인데요. 사십육 명을 뽑고요. 국어 십, 음, 수학 삼십오, 영어 삼십오, 탐구 한 과목을 하는데 이십을 합니다. 비영 십 퍼센트, 수학 비영의 십 퍼센트 가산점, 과탐의 오 퍼센트 가산점을 주고요. 수능 백, 백분위 쓰고요. 지원 가능한 백분위는 삼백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백 점 예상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학생부, 예, 반영 비율 적용해서 보면은 이백칠십팔 점 이 점, 예, 마이너스 이십일 점 팔 점 정도 되는데 합격 사례를 이제 봤더니, 예, 이백구 점 팔, 이백구십팔 점 있었어요. 이백팔십일에서 삼백십칠 점까지 있었습니다. 예, 학생이 이백팔십일 점도 있다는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그러나 이, 이 부분은 아무래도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우리 학생의 이제 추천 대학까지 살펴봤는데요. 어머니 잘 듣고 계신가요?
네네.
네, 어머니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세요?
아니요, 많은 도움 됐어요.
네, 어머니 조금 이제 희망하던 대학이랑 어느 정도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네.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제 이 성적 안에서 최고의 최선의 전략을 짜셔야
네네.
네.
되니까요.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수능 점수로 상담해드린 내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원 전에 다시 한번 꼭 확인을 해주시고 오늘 이 내용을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상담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잠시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